네, 안녕하세요. 한솔트럭 대표 강성구입니다. 저희 우리 원주 사장님 유튜버 오셨는데 네, 마지막까지 해서 짐 같은 거 확인하고 출고시키려고 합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우리 사장님은 삼일사 크레인 갖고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데 건설 자재가 삼 톤이 넘어가다 보니까 용량이 좀 딸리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칠 톤 용량 칠삼육을 사셨고요. 그다음에 또 고민되는 게 뭐였다면 적재함 길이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. 육이오짜리 살 건지 칠 미터짜리 살 건지 아니면 중축차를 살 건지. 이제 최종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셨는데 자기한테는 이제 축간거리 제가 여기에서 여기 길이를 세 가지 타입을 다 재드렸어요. 재드리니까 결론적으로는 적재함이 다소 조금 짧지만은 시골이다 보니까 중축차가 자기가 제일 맞다고 하셔서 중축차를 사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제 마지막으로 출고 다 시켰고요. 이제 제 이전까지 도와드리면 음, 제 일은 끝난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나중에 또 우리 사장님 또 크레인이나 이런 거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유튜브 하기 때문에 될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아는 부분에서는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